뉴욕 센트럴파크, 런던 하이드 파크, 서울숲, 그리고 원주 중앙공원. 도시를 대표하는 키워드는 바로 공원입니다. 지금 중앙공원이 더샵과 함께하여 원주를 대표하는 랜드마크로 다시 태어납니다. 원주의 자부심이 될, 당신의 자부심이 될 원주 더샵 센트럴파크가 당신의 눈앞에 펼쳐집니다. 원주 더샵 센트럴파크. 행정, 업무, 교육, 교통, 문화, 자연, 쇼핑 등 완성된 모든 생활 인프라가 집중된 원주의 강남 최중심 무실동 권역. 단지 바로 앞에는 축구장 오십 개 크기, 약 삼십오만 제곱미터의 중앙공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청, 법원 등 주요 관공서와 세브란스 병원, 의과대학 등 의료 및 교육시설, 백화점, 대형마트 등 생활편의시설과 종합운동장, 한지테마파크 등 문화체육시설까지 원주시 대표 핵심 업무시설, 교육, 생활편의 및 문화시설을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주는 경기, 강원, 충북을 잇는 교통의 요충지로 광주 원주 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중앙고속도로, 만종역 케이티엑스, 남원주 서원주역을 통해 서울 한 시간대 진입이 가능해져 당신의 생활은 더욱 빠르고 편리해집니다. 삼백육십오 일 휴가 같은 일상, 원주 최대의 중앙공원 센트럴파크. 축구장 오십 개 크기, 삼십오만 제곱미터 규모의 중앙공원은 총 열여덟 개의 테마시설로 날마다 색다른 일상으로 채워집니다. 공연장과 전시장, 문화센터까지 갖춘 문화예술회관에서 다양한 공연을 즐기고 새로움을 배우며 야외 공연장을 갖춘 잔디광장, 어린이 놀이터, 피크닉장, 고유식물원에서 가족 간의 행복한 웃음이 가득합니다.
열두 개 실내 코트를 갖춘 실내 배드민턴장에서는 각종 대회 경기가 펼쳐지며 풋살장, 체력 단련장, 농구장에서는 운동을 마음껏 즐기며 날마다 건강을 채웁니다. 원주 도심과 연결되는 총 오 점 육 킬로미터의 둘레길은 이 점 육 킬로미터의 마룻길과 삼 킬로미터의 풍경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산의 능선을 따라 흙길로 조성된 마룻길을 걸으며 자연을 느끼고 완만한 경사의 데크길로 이루어진 풍경길을 걸으며 공원을 구석구석 체험합니다. 아름다운 수목이 어우러진 관목원과 각종 정원들에서 여유와 낭만을 느끼며 이웃은 친구가 되고 더욱 향기로운 일상이 만들어집니다. 가장 크고 아름다운 공원이 내 집안에 있는 듯한 숲세권 조망. 집 안에서 펼쳐지는 사계절의 다채로움을 통해 원주만의 특별한 중앙공원의 숲세권 프리미엄이 집 안으로 들어와 행복이 가득 피어납니다. 최신 스타일의 주거 트렌드를 반영한 맞춤형 설계와 다양한 평면 구성, 오십구, 팔십사, 백일 제곱미터로 실수요자 눈높이에 맞춘 다양한 평면 구성과 발코니 확장을 통한 서비스 면적 극대화, 대형 드레스룸과 넓고 쾌적한 주방을 갖춘 포베이 맞통풍 구조와 개방감을 극대화한 이면 개방형 구조를 갖춘 오십구, 팔십사 타입, 넓은 평면과 다양한 취미생활이 가능한 알파룸을 갖춘 백일 타입까지 각 타입별로 다양화된 혁신 평면을 만나볼 수 있으며 우물천정 계획으로 십이 센티미터 더 높아진 천정고로 당신의 집이 더욱 쾌적해집니다. 확장형 주방, 팬트리 등 다양한 선택 옵션을 제공하여 원하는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나만의 맞춤형 주거 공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입주자 편의를 위한 다양한 커뮤니티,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타석 골프 연습장 및 스크린 골프장, 남녀 목욕탕, 탁구장 등으로 구성된 스포츠존, 남녀 독서실, 멀티룸, 작은 도서관 등으로 구성된 에듀존, 어린이집, 경로당 등으로 구성된 패밀리존까지 격이 다른 입주민 커뮤니티는 남부러운 시선을 받으며 더욱 특별한 자부심을 선사합니다.
원주가 기다려온, 모두가 살고 싶은 포스코 더샵이 함께하는 빅브랜드 주거타운 원주 더샵 센트럴파크. 당신의 품격으로 완성되는 원주의 자부심. 원주 중앙공원 안에서 누리는 특별한 삶. 나는 원주 더샵 센트럴파크에 삽니다. 원주 더샵 센트럴파크.